안녕하세요. 튼튼한 오늘입니다. 요즘 들어 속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조금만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더부룩함이 오래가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날이 늘어납니다. 검사를 해보면 큰 이상은 없다는데 몸은 분명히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럴 때 이제는 먹는 걸 바꿔야 하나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나이가 들수록 발효 음식이 좋다는 이야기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호불호가 분명하지만 꾸준히 식탁에 오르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은 몸에 좋다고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 속이 예민해진 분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국장이 왜 중년 이후 식탁에서 자주 이야기되는지, 어떤 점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부담이 적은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몸에 부담 없는 건강 이야기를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영상에 필요한 제품 정보는 설명란에 링크로 정리해 두었으니 함께 참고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변화를 느끼는 곳이 바로 장입니다. 예전에는 괜찮았던 음식이 이제는 부담이 되고 배변 리듬도 일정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청국장은 바로 이 장과 관련해 자주 언급되는 발효 음식입니다. 첫째, 장 환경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청국장은 콩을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유익한 균과 다양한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이 성분들은 장 안에서 균형을 유지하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변비가 반복되거나 속이 답답한 느낌이 계속될 때 따뜻한 청국장 한 그릇이 의외로 편하게 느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단백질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매번 충분히 먹기에는 속이 부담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청국장은 콩을 발효한 음식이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을 비교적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이나 점심에 가볍게 한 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셋째, 혈관 관리에 관심이 있을 때 식단에 포함하기 좋습니다. 청국장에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여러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청국장이 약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식사 속에서 천천히 돕는 역할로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넷째, 따뜻한 국 형태라는 점도 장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찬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이 편하게 느껴집니다. 청국장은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식사 한 끼를 안정감 있게 마무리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청국장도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는 음식은 아닙니다. 첫째, 염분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청국장은 간을 세게 하면 혈압 관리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싱겁게 조리하고 국물까지 다 마시는 습관은 조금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장이 예민한 분들은 처음부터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발효 음식은 몸에 잘 맞는 분들도 있지만 예민한 분들에게는 처음에 가스가 차거나 복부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매일 먹어야 하는 음식은 아닙니다. 청국장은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한 끼 국으로 드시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청국장은 나이가 들수록 식단을 조금 더 정돈하고 싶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발효 음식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질 때 무리한 보양식보다는 이런 기본 음식을 조심스럽게 다시 챙겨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이고 해두시면 건강 영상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하루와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튼튼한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